안녕하세요, 상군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lt키를 활용한 표의 셀 서식을 해볼 건데요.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에요. 머리로 외우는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익히는 겁니다. 여러분, 단축키는 머리로 외우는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익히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Alt키를 이용하게 되면 훨씬 더 업무 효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 Alt키를 활용하게 되면 표의 셀 서식 지정이나 모든 면에서 빨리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연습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저와 같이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셀 포인터가 표 안에 있으면 이 상태에서 컨트롤 A로 해서 표 전체 범위를 지정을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lt HBA, Alt HBA. 자, 이렇게 해서 테두리가 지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표 머리글이죠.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방향키로 해서 범위 지정을 하신 다음에 Alt HH, Alt HH를 눌러주시게 되면 원하는 배경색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글자를 굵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Alt H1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이제 글자 크기를 갖다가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Alt 그 다음에 H, FS인데요. FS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아래 방향키 누르면 원하는 글자 크기로 크기를 키울 수가 있죠. 자, 다음은 여기 표시 형식을 갖다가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지금 판매일자가 숫자로 되어 있잖아요. 자, 이 부분 범위 지정하신 다음에 Alt키를 누르게 되면 HN을 누르면 이렇게 아래 방향키로 해서 원하는 표시 형식, 간단한 날짜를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숫자 부분 있죠. 자, 이 숫자 부분도 마찬가지로 천 단위 구분기호 쉼표를 해줘야 되는데요. Alt를 누른 다음에 H, K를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천 단위 구분기호가 지정이 되고요. 자, 이 문자 부분들 같은 경우는 가운데 맞춤을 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Alt H, A C, Alt H, A C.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 맞춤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문자 부분이니까 Alt H, A C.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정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자, 이 밑에 합계가 있으면 좋겠죠. 자, 그래서 합계를 입력을 하고요. 합계, 그리고 자, 이 부분에 범위 지정을 하신 다음에 Alt H M C로 해서 이렇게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주고요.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은 자동 합계를 이용을 해서 합계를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Alt를 누르고요. HUS. 자, 바로 자동 합계로 해서 해당 내용이 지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쪽도 이제 테두리를 지정해 주는 게 좋겠죠. Alt H B A, Alt H B A. 자, 이렇게 해서 테두리가 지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필터. 여러분들 필터 부분은 어떤가요? 필터 부분도 마찬가지로 Control Shift L도 있지만 Alt AT로 해서 바로 필터를 지정을 하고요. 자, 필터링을 할 때도 방향키로 이동을 한 다음에 Alt 아래 방향키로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바로 열립니다. 자, 그래서 검색란으로 가고 싶으면 이 키를 눌러주면 되고요. 여기서 이 키를 눌러준 다음에 해당 내용을 검색할 것을 입력을 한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검색이 되게 되죠. 마찬가지로 다시 없애고 싶으면 Alt AT를 눌러주면 필터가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밑에도 배경색을 바꿔주고 싶으면 마찬가지로 여기도 Alt HH를 눌러서 해당 원하는 배경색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지금까지 자동 필터까지 해봤는데 Control A를 눌러 가지고 Alt MV를 눌러봅니다. Alt MV를 누르게 되면, 자, 여기서 엔터 눌러주시게 되면 뭐가 나오냐? 피벗 테이블이 나오게 되죠. 자, 피벗 테이블 정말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새 워크시트에서 활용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원하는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서 여기서 이제 원하는 내용으로 해서 해당 내용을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의 피벗 테이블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Alt키를 활용한 표의 셀 서식 지정을 해봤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업무 속도를 배가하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건 외우는 게 아니에요. Alt키를 눌러보시면 해당 내용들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자주 본인이 사용하는 것들은 그런 식으로 해서 조합을 해서 익혀두시면 업무를 정말 남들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까지 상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